국민의 일상생활과 밀접한 시설에서 방역수칙 준수 여부를 점검하고 방역이 취약한 시설을 관리할 생활방역 일자리가 전국적으로 구만 삼천 개 만들어진다. 보건복지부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삼십일 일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의 올해 삼 차 추가경정 예산을 통해 마련된 생활방역 일자리 운영 방안을 보고했다고 밝혔다. 생활방역 일자리 사업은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라 방역 지원 인력을 확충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면서 추진됐다. 생활방역 인력은 국민의 일상생활과 밀접한 시설에서 발열 체크, 소독, 청소, 방역 물품 전달, 방역수칙 준수 지도 등 업무를 하게 된다. 이번에 마련된 생활방역 일자리는 총 구만 삼천 개로 행정안전부에서 각 시도별 사업계획을 반영한다. 지자체는 사업계획에 따라 학교, 사회복지시설, 다중이용시설 등에서 총 팔만 이천 명이 생활방역 업무를 수행하도록 할 계획이다. 문화체육관광부와 보건복지부도 관광지, 공연장 방역점검, 의료기관 방역지원 등에 일만 천 명이 참여하도록 할 예정이다. 주요 시설별로는 노인, 사회복지관 등 사회복지시설에서만 총 일만 팔천구백오십사 개의 일자리가 만들어진다. 학교와 어린이집에는 이만 사천팔백팔십오 개, 주민센터 등 공공시설에는 팔천팔백구십칠 개, 도서관 등 문화체육시설에는 칠천구십구 개의 일자리가 생긴다. 해수욕장 등 휴가 관광시설과 의료기관에는 각각 육천이백칠십 명, 육천구십육 명이 투입되고 지하철 역사 등 기타 시설에서도 이만 칠백구십팔 명이 방역 인력으로 참여한다. 윤태호 중앙사고수습본부 방역총괄반장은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필요한 시설에 일자리 인력을 적극 활용해 촘촘한 생활방역을 수행할 것이라며 지자체 등 방역 인력의 피로도도 다소 완화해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